여러분, 그러면 동로님, 저, 그 다음 석진님, 혜진님, 담님, 지영님 이렇게 코드 리뷰 진행할게요.
네.
네, 동로님 가주세요.
좋아요.
보이죠?
네, 보입니다.
넵.
일단 이거 숫자 찾는 문제였잖아요.
네.
응.
그래서 저는 이거 뭐 맨 처음에 이렇게 삼을 찾는 문제를 만들다가 약간 좀 더 추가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특정 수를 입력하면은 그 특정 수를 찾게 만들어봤고요.
세상에.
오.
일단은 이거 스캐너 이거 만들고 메인 함수에다가 일단 이거 이 차 배열을 일단 이렇게 생성을 하고,
응,
그 다음에 for문 이제 이중 for문 돌려가지고 배열 하나하나 이렇게 접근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다가 이제 find라는 거를 입력을 해요.
응,
그러면은 여기 이 배열 중에서 이거를 찾, 이걸 맞는 수를 if문을 한번 걸러서 이, 이 result라는 값에다가 이제 더해줘요.
응,
일씩.
음,
얘가 한번 걸릴 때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일씩, 일씩 대입돼서 마지막에 출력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어,
이걸 돌리면은
음,
저기다가, 어, 아니에요. 재밌는 거 생각나는데.
왜요?
저기 result 추가될 때마다 찾았습니다. <laughs> 이거 뜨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일단 찾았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나?
네, 저는 확인할 때 꼭 그렇게 하거든요. 한 번씩.
어, 일, 일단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서 그래서 맨 처음엔 삼을 해서 삼이 여기 아홉 개가, 그래서 삼을 돌리면은 삼의 개수는 아홉 개입니다.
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음,
음.
뭐 이를 돌리면은 이 네 개 나오고, 뭐 없는 거 돌리면은 뭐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오,
어.
음,
<laughs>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거 뭐 이 값의 이제 평균을 구하는 거였는데, 일단은 그 이, 이 뭐냐 이거 향상된 for문 사용해서
음,
음,
만들려고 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 하나하나씩 접근할 때마다 이 sum이라는 변수에다가 얘가 이제 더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음,
음,
만들어서 이게 다 더해지면은 여기 값이 뭐 사백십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거 average라는 거를 이제 더블형으로 만들어서 이 길이만큼 나눠주면은 평균이 나오게 그렇게 구성을
음.
음,
해서 sum을 이제 이거에 대한 길이로 나누면은 평균 값이 나오게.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가 int형이라 가지고 이거를 하면은 그 int 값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거 좀 이렇게 형변환을 해서 하면은 이렇게 더블형으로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음,
오.
그리고
뭐야, 뭐야. 너무 잘해.
그니까.
이거는 뭐 일부터 천까지 삼의 배수의 합인데 이거는 그 맨 처음에 이제 while로 했다가 저번에는 뭐 그게 생각나서 특정 값일 때는 for문 해라.
응.
그래서 for문으로 다시 이렇게 해서 천까지 일단 돌리고
역시 우리 순창님 아주 그냥
삼에서 이렇게 딱 걸린다 그러면은 이 sum이라는 값에 더해지게끔 이렇게 하면은 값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더하고. 응.
일육영 팔삼삼.
응.
진짜 최고야.
뭐 여기까지입니다.
뭐야, 뭐야. 깔끔하다.
아, 내가 순서를 잘못 정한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 거꾸로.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도그로님은?
아, 근데 거꾸로 해도 좀 힘든데, 이분은. <laughs> 마지막에 너무 깔끔하게 장식해가지고.
아, 정말.
아니야, 매도 먼저, 먼저 맞는 게 낫지. 갈게요, 여러분.
네.
네, 보이시나요? 저는 일단 이 차 배열에서 일이 있는 인덱스를 구하게끔 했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이 차 배열을 가져다가 그대로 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도대체 일이 몇 개인가 하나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laughs> 여기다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아, 총 스물두 개가 나와야 되는구나. 이걸 체크를 하고 그러면은 일을 찾을, 일을 찾아서 그거를 누적해가지고 몇 개 찾았고 몇 개 찾았고 그거를 해줄 변수도 필요하고 이 차 배열이니까 뭐 몇 번째 줄에 몇 번째 칸인지 그거를 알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중 for문이 필요하겠구나 해서 여기 작성을 해줬고요. 그리고 가변 배열이니까 가, 갈 때마다 길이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길이가 다 다른 점도 같이 감안해서 for문을 작성을 해야겠다 해서 여기 같이 다 적어주고 일단 세어줄 변수를 하나 지정을 하고 for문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for문을 두 번을 돌리는데 처음에는 이 이중, 이중 배열의 전체 길이를 여기서 한번 걸렀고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는 가변 배열이니까 이 i 번째에서 이게 도대체 몇 열인지 다 각각 다르니까 이거를 이렇게 처리를 해줬어요. 이 i 번째 배열의 길이만큼 가자. 이런 식으로 for문을 작성을 해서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몇 번째 몇 번째 칸이 일이면은 이 카운트가 측정이 되게끔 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개수가 최종적으로 프린트가 되게끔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이거 왜 이렇게 크게 나오지 이거?
야, 이렇게 되게끔 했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총 열 명이더라고요. 예, 열 명 학생 수가 이만큼의 점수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평균 점수를 구해라 해가지고 어, 학생 수는 이 배열의 길이만큼이고 이 배열의 길이만큼의 이 모든 인덱스 점수를 다 더해서 나눠주면은 평균 점수가 나오겠구나 해서 이렇게 주, 주석을 작성을 하고 어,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배열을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laughs> 붙여넣고, 그리고 내가 총 합계를 담을 변수를 측정을 해서 이게 향상된 for문을 쓰게끔 했잖아요.
음, 음,
for each문. 그래서 for each문으로 하고, 저는 여기에 항상 <laughs> 잘 더해지는지 확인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를 항상 한 번씩 더 확인을 하고 잘 더해졌다 싶으면은 학생 수를 구할 만한 변수 하나, 토탈 멤버를 하나 작성을 해가지고 변수를 더블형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더블형으로 받아서 총 점수를 더블형으로 형변환을 해가지고 학생 수를 나누면 더블형으로 나오게끔 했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뽑았는데 동로님처럼 이렇게 하고 나니까 소수점이 너무 길어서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배운 거 있잖아요. printf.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봤어요.
네.
일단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맞들려가지고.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A 학급의 총 평균 점수는 칠십팔 점 팔팔팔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딱 깔끔하게 A 학급의 총 평균 점수는 칠십팔 점 구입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하나 작성을 했고요.
음,
이거 재밌던데요? 근데 이게 조금 귀찮았어요. 스트링 다시 담아주는 거. 근데 이것만 해주면은 이게 너무 더 깔끔하게 나오니까 왜 매력이 한번 빠지면은 나올 수 없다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얘도 보면은 조금 그렇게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while문에서 일부터 천까지의 자연수 중 삼의 배수의 합을 구하는 거다 해가지고 while문이니까 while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작성을 한 번 더 했고요. 까, 이거 가물가물해가지고 자꾸 안 쓰니까. 그리고 조건은 수가 일부터 천인 자연수고 실행은 삼의 배수면 그거를 더해주는 거고 더할 변수 상자 한 개 필요하고 배수 확인 조건문 필요하고 해서 더해줄 만한 총합계 변수를 지정을 해주고, 그리고 저는 이게 일부터 총 자연수잖아요.
음,
그래서 초기화하는 값을 영이 아니라 그냥 일부터 잡았어요. 그래서 일부터 어차피 삼의 배수니까 일은 어차피 걸러질 테니까 삼부터 해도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자연수 일부터 천까지니까 일부터 시작을 해서 돌렸고요. 그래서 sum도 개수가 그 프린트가 되는 게 궁금하고, 그리고 이게 삼의 배수가 제대로 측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궁금하고 해서 이걸 한 번씩 다 프린트를 해가지고 잘 되는지 한 번씩 다 보고 그 다음에 카운트로 측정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최종적으로 출력을 해줬어요. 이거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응.
네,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아, 확실히 이렇게 주석 쓰면서 하니까 이해가 더 잘 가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석진짱.
아, 네, 저, 그, 저, 저번에 그, 이번 스터디는 그 오엑스 퀴즈 한다고 한 줄 알고 안, 못 풀었는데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시험 보는 것 때문에 코드 문제 푸는 거 위주로 한 거니까 네네.
예,
그럼 패스할게요. 우리 빠르게 개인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하긴 하니까 그래도 다음에 하브루타 그러면은 좀 더 많이 가져가실게요.
네.
<laughs> 네, 혜진님.
음, 보이시나요?
네,
네, 저는 그냥 다 완전 단순하게 했는데 그냥 일의 개수 찾기 해가지고 이차원 배열 써 있는 거 그대로 옮겨 적고 <laughs> 그리고 이거 담을 <laughs> 변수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중 for문 돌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일차원 배열, 이거 이차원 배열 나오게 해서 이거 일단 배열.
음.